오늘의 요리는 100g당 80g이 단백질로 구성되어진 황태를 가지고 황태구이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과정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황태 2마리를 준비했는데요. 일단 먼저 황태 대가리를 잘라줍니다. 황태 대가리는 나중에 육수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꼬리도 잘라주세요. 황태는 물에 담그지 말고 잠시 넣었다 건져 물기를 꼭 짜줍니다. 황태 아가미의 지느러미와 등의 지느러미를 가위로 제거해주세요. 배의 잔가시를 제거해줍니다. 칼을 가지고 황태의 앞뒤에 칼집을 깊지 않게 넣어줍니다. 오늘의 꿀팁입니다. 황태 위에 소주 2큰술을 분무기로 뿌려줍니다. 이러한 작용은 딱딱해진 황태의 단백질이 부드럽게 연화되는 그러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해주셔야 황태구이가 부드럽게 만들어집니다. 들기름 2큰술에 약간의 후추를 넣어서 황태 위에 고루고루 코팅하듯 발라줍니다. 전분 1큰술을 골고루 황태 위에 뿌려줍니다. 차분해지도록 두 손으로 꼭꼭 눌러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황태를 노릇노릇하게 지져 구워줍니다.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 텐데요. 대파 반 개 다진 것을 넣어주시고요. 마늘 1큰술 넣어주시고요. 간장 2큰술을 넣어줍니다. 들기름 2큰술을 넣어주시고요. 맛술 2큰술을 넣어줍니다. 고추장 2큰술을 넣어주시고요. 생강즙 1큰술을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2큰술을 넣어주시고요. 조청 2큰술을 넣어줍니다. 잘 섞어줍니다. 구워놓은 황태에 양념을 고루고루 얹어 약불에서 구워줍니다. 특히 불 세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꼭 약불에서 구워주셔야 합니다. 황태 뒷부분에도 양념을 넉넉히 얹어서 구워주시는데요. 현재 이 레시피로 양념을 만드시게 되면 짜지 않은 레시피이기 때문에 황태 속에 양념이 없다는 것을 감안해서 위에다가 충분한 양으로 얹어서 구워주셔야 합니다. 구워진 황태 위에 부추를 쫑쫑 썰어서 고명으로 얹어주고요. 통깨도 마지막에 뿌려줍니다.
오늘은 특별한 음식인 황태구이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해 보세요.